안녕하세요. 여러분한테 조금 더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독서대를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독서대를 통해서 이제 책을 좀 더 잘 보일 수 있도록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지조입니다. 오늘은 제가 알려드릴 기초 커트 책인데요. 40일 만에 배우는 커트의 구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은 조금 독특하게 다른 서적보다는 두 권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설명 위주로 되어 있고요. 1일째를 제가 처음 보여드린다면 여기서는 이제 도해도 같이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서 이 부분을 같이 공부해야 되는 그런 서적이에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서적이 다른 서적들보다 조금 더 구체적이고 좀 상세히 좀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 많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교육할 때 이렇게 이제 자료 부분들을 확인해서 조금 좋은 정보들로만 추려내서 이제 단계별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골격에 대한 이해가 제일 중요하니까 이 서적에서 나타내는 거는 대체적으로 골격에 대한 이해도를 조금 높여서 생각을 하는 서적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5일째, 6일째, 7일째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여기 있는 걸 또 보여드리자면 여기 뒤에 또 정답이 있어요. 그래서 정답을 보고 하는 것보다는 일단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잘랐을 때 형태를 생각을 하면은 정답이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도 3일째, 4일째. 그래서 여기서 4일째랑 여기서의 4일째를 한번 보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보고, 이 교재를 보고 여기를 같이 공부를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쉽지 않을까 싶어요. 어차피 여기에서 답이 다 적혀 있어요. 여기 이런 데 보면 특징 보면, 여기서 보면은 떠오르는 키워드를 골라 선으로 연결해 보세요. 똑같은 맥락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을 공부하다가 여기 있는 부분을 또 시험 치는 느낌으로 정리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9일째, 이제는 슬라이스에 대해서 좀 나오고 있고요. 가로, 세로, 사선의 슬라이스로 인해서 나타내는 형태들. 그래서 슬라이스는 왜 필요한지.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10일째. 그다음에 11일째는 슬라이스로부터 폼의 형태를 연상하기. 단계별로 하나하나 하나 짚어서 조금 더 추가하고 조금 더 추가하는 느낌의 서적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조합이 나오죠. 사선, 전대각, 후대각, 뭐 전대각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슬라이스로부터 폼의 형태를 연상하기. 전체적인 느낌이 이제 섹션이 조금씩 다 틀리게 들어가는 부위별로. 그 다음에 여기 실루엣인가 무엇인가, 실루엣이란 사람 두상이 이제 다 들어갑니다. 두상이 이제는 두상에 의해서 보완할 수 있는 커트들이 설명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볼륨이나 길이, 그 다음에 weight, face line의 파트 조절하기. 여기 보면 상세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번호별로 좀 잘 해놨고요. 여기서 13일째, 그 다음에 여기서 한 13일째를 찾아볼까요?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13일째. 그래서 face line 파트 조절하기 해서 요렇게 그림에 있는 이 조각을 여기다 붙여서 그려 넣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재를 보면서 이 교재도 같이 공부하는 게 조금 더 이해도가 쉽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는 weight, face line의 파트 조절하기, 무게감이 조금 있는 커트를 두고 설명하는 것 같아요. 14일째는 폼. 모든 스타일은 레이어와 그라듀에이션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타일의 구조, 여기서는 이제 길이별로 설명이 잘 되어 있네요. 15일째 페이스 라인 그리고 아웃라인, 커트하는 부분, 이 커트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섹션이 나눠지고 각도, 그리고 어떻게 커트를 해야 이제 어떤 형태가 나온다라는 걸 설명을 해놨네요. 이렇게 연상을 해서 도해도가 나와 있어요.
그다음에 16일째 슬라이스와 폼 조절하기. 역시 섹션이 제일 중요하죠. 골격 다음에 섹션, 그 다음에 이제 슬라이스를 어떻게 둘 것인가. 이제는 스케치에 대해서 또 나와 있어요. 스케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이 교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웬만한 교재들도 있지만 많지만 이 교재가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이 더 확 와닿았던 게 이제 단계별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쉽게 진행을 하면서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 스케치까지 나와 있는 거 보면 되게 좀 서적을 제일 잘 만들었지 않나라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19일째는 마름모꼴 실루엣 만들기. 서양인과 동양인의 골격에 대해서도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마름모꼴 다이아몬드 쉐입 만들기, 깊이감 있는 실루엣과 길이, 웨이트 밸런스, 그리고 피부 노출 면적 조절하기. 일본에 있는 이제 미용하시는 분들은 참 대단한 게 각 부위별로 위그를 만들어서 다 붙여가지고 그 부분을 어떤 느낌으로 낼 건지에 대해서 계산을 다 해서 커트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잘 되어 있다고 봐야 되죠, 레시피들이. 그래서 여기서도 점점 점점 앞머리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앞머리가 길게 있고 짧게 있고 점점 좀 짧아지는 느낌으로 만들어내는 걸 이제 설명을 좀 해놨죠. 그리고 20일째 피부 노출 면적 조절하기 똑같습니다. 이제는 좀 롱머리로 각도를 들어서 앞쪽에 페이스 라인 쪽에 좀 더 층을 주는 그런 느낌을 설명을 해놨고요. 자, 21일째는 틴닝에 대해서도 설명해 놨어요. 진짜 설명이 잘 되어 있는 게 뭐냐면 일단은 검은 머리에 검은 머리를 틴닝이 들어가면 보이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노란 머리, 탈색한 머리에다가 까만 머리를 틴닝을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설명을 상세하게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자르고 틴닝이 들어가고 이 느낌까지 사진을 찍어서 자료로 남겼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도 이제 모량 조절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질감 조절, 폼 컨트롤 이렇게 나눠서 되어 있습니다. 모량과 질감은 틀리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조금 이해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고, 22일째 틴닝과 섹션. 틴닝이 아무래도 좀 제일 중요해요. 질감과 틴닝, 속을 솎아내는 작업. 그래서 thinning에는 root thinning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엔드 thinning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틴닝을 어디에다가 어떻게 할지를 조금 잘 설명을 해 놓은 것 같네요. 23일째도 역시나 틴닝과 섹션, 모류의 특성에 따른 구분이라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모류 방향에 따라서 틴닝을 어떻게 들어가느냐에 따라 가야 된다라는 걸 또 설명을 해놨고요. 이제는 모델 커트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각 두상, 절벽 두상의 커버 방법. 이제는 두상이 어떻게 생겼는지에 따라서 커트 도해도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 또한 생각을 했다는 자체가 굉장히 좀 뛰어난 게 좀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제는 사람 모델로 인해서 이제 모류 파악하기라고 되어 있어요. 26일째는 얼굴형에 어울리는 스타일. 이게 이제 원래 저는 번역본이 있었는데 이제 한글판으로 되어서 나온 서적도 있다고 해서 두 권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한글이 제일 편하기 때문에 아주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벼움과 무게감의 차이점을 발견하기. 이런 게 제일 중요해요. 스타일을 보고 그 부분의 무게감과 가벼움이 어디에 있는지를 상세히 적어놨기 때문에 정말 정말 이런 이미지 트레이닝의 공부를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사진을 보고 스타일 요소 분석하기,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방금 앞전에 있는 것과 똑같이 정말 중요한 요소들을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진짜. 그리고 사진을 보고 모류 스케치하기도 있어요. 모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스케치하는 방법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뭐 어렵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몇 번을 보고 독학으로 하다 보면은 이해도 많이 되실 거예요. 근데 한번 보고 이 책을 다 마스터했다고 하면 말이 안 되죠. 왜냐하면 이걸 만든 사람들은 얼마나 노력을 해서 이렇게까지 설명을 할 수 있는 정도로 만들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책은 미용 서적 모든 자료는 한 번만 봐서는 안 되고 반복적으로 계속 보고 또 보고 또 직접 잘라보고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베이스 커트의 레이어와 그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커트하는 시연 그림이 있고요. 자, 33일째는 이제 모델 머리에다가 직접 틴닝까지 들어가는 모습.
여기도 이제 틴닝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여기도 완성된 모습이 나와 있고요. 실제 모델 커트하기 파트 3에서는 이제 전부 모델 커트에서 도해도가 어떻게 들어갔고 어떻게 했고 이런 부분들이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35일째, 이제 34일째부터는 전부 모델 커트에 대한 설명인 것 같네요. 36일째, 자, 그 다음에 37일째, 38일째, 39일째, 40일째 해서 이렇게 점점점 아주 긴 롱머리까지 커트하는 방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책을 만들어 내신 분이 니시도 유지라는 분입니다. 다다큐빅 아카데미 강사로 활동하고 계신 분이고요. 다다큐빅이라면은 굉장히 유명한 일본의 교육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분이 직접 몇 년을 연구해서 만들어낸 서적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훌륭하고 뛰어난 서적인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는 나올 수가 없는 그런 서적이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아까 보신 서적과 같이 보면서 이해를 하시는 게, 공부를 하면서 이해를 하시는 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40일 만에 배우는 커트의 구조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교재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들 좀 엄선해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던 책 중에서는 이 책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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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커트에 대해서 설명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너무 놀라울 정도로 잘 만들었지 않나 생각하는 그런 제품, 그런 서적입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서적 추천해 드리겠습니다.